자, 이번 시간에는 자, 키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키라고 하면은 어, 자, 여러분께서 자, 시험 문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보통 자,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평행키와 반달키입니다. 자, 평행키 중에서도 이게 한쪽 알이 있는 키하고 그 다음에 양쪽 알이 있는 키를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요. 자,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캐드 화면이긴 한데 여러분께서 시험장에서 받으실 시험지는 여기 일 대일 사이즈로 출력이 된 거고, 여러분께서 그 이걸 잴 수 있는 자를 가져가셔서 자, 직접 재셔야 됩니다. 자, 키를 보면은, 자, 보면은 한쪽 알이 있고 양쪽 알이 이렇게 있죠. 자, 그럼 이걸 보고 자, 키를 작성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키를 구분하는 방법은 자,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이렇게 축 끝에 자, 이렇게 나와 있는 한쪽 알, 그리고 축 중간에 박혀 있는 양쪽 알. 자, 여기서 자, 보시면은 자, 키의 규격에 대해서 보면은 다른 건 재실 필요가 없고요. 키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규격 크기만 재면 됩니다. 크기만 재면은 자, 보십시오. 여기 도면에도 나와 있긴 한데 자, 키의 넓이를 재면은 여기는 여기 높이는 자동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왠지 볼까요? 자, 메카피아 설계 규격집을 자, 보겠습니다. 자, 키가 사십사 쪽이니까 자, 키의 호칭 치수를 보시면은 자, 다음과 같이 나오죠. 사일 때, 자, 사일 때, 자, 길이가 지금 오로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키의 호칭 지수는 자, B, 그러니까 자, B는 너비죠. H는 높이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B가 사일 때 H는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비가 사면은 H는 무조건 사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여긴 사인데 여기는 오로 나와 있죠. 그 이유는 반단면을 한 게 자, 이쪽 부분이기 때문에 방금 이 부분의 키의 단면은 이 키의 단면을 한 것이 이 키의 단면을 한, 이 키의 단면을 한 것이지 이 키를 단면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간단하게 이 키가 어, 넓이 사 밀리미터, 높이 사 밀리미터의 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자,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인벤터에서는 자, 간단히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자, 사에 자, 접선으로, 자, 그리고 길이는 십삼이죠. 그래서 자, 길이도 이렇게 정해주고요. 음, 이 녀석을 수평 구속 조건, 그리고 여기서 자, 프로파일, 자, 높이가 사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작성하면은 자, 이 키가 바로 이 키의 쓰리디가 되는 겁니다.